맞아요. 주현님 같은 경우는 특히 영어 때문에 석사와 박사의 텀이 좀 길죠, 우리가.
네, 5년.
요거 한번 <laughs> 5년이나 걸리셨어요.
네.
이게 약간 영어 자신 없다고 계속 그 표현이 있었는데 뭐였죠?
맞아요. 아, 질척됐어요.
<laughs> 질척해서. 이렇게는 하지 말라. 조금 더 뭔가 이렇게 해라. 이런 거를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이렇게 하지 말아라. 첫 번째는 <laughs> 중간에 놀면 안 된다. 컨택을 빨리빨리 하세요. 여름부터 컨택을 하시고, 아, 지금 또 팁을 하나 더 드리고 싶은 게 요즘에 그 챗GPT를 잘 쓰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컨택 메일 쓰는데 너무나 큰 도움이 됩니다.
그러니까 이제 핑계를 댈 게 없어졌어요. 물론 챗GPT가 모든 걸 다 해줄 순 없지만, 그러니까 정말 좀 걱정이 되면 이런 순서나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을 해요.
맞아요.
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요.
네, 네. 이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분들은 내가 일단 초안을 쓰고 챗GPT에 넣어서 다시 써주세요 하고 돌리세요. 뭐 표절 이걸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.
그렇죠? 예.
네, 맘 편히 돌렸어요.
근데 이제 문제는 약간 그런 보내고 바로 뭐 커피챗 하자 이렇게 올까봐 그게 이제 떨리는 부분인데, 그죠?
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은 것.
아이고, 네.
그래서 12월 1일 마감에 top school들을 못 쓴 것. 그게 제일 후회가 되는 일이고 12월 달에 멘탈이 많이 무너져요.
아, 그쵸. 이게 넣긴 넣는데 답이 안 오면.
답이 안 오고 그 다음 마감인 학교를 써야 되고 인터뷰 준비도 동시에 해야 되고 연말이라서 사람들은 미친 듯이 놀고 연락은 오는데 그걸 다 뿌리치면서 네, 나의 이 불안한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한다는 게 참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.
쉽지 않죠.
12월 달에.
맞아요.
네.
진짜. 아이고, 고생 많으셨네요. 합격 연락 딱 언제 받으셨죠, 우리가?
저 2월 초에 받았어요.
아, 딱 든 생각을 꼽자면?
나 진짜 가나? <laughs>
오. <laughs>
네, 왜냐면 저는 영어가 계속 여전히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그게 저의 제1의 걱정거리거든요. 오히려 석사를 했으니까 박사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이 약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어떻게든 되겠지를 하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의사소통을 잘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영어에 대한 걱정이 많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가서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먼저 들었어요.
맞아요. 주현님 같은 경우는 특히 영어 때문에 석사와 박사의 텀이 좀 길죠, 우리가?
네, 5년.
요거 한번 <laughs> 5년이나 걸리셨어요.
네.
이게 약간 영어 자신 없다고 계속 그 표현이 있었는데 뭐였죠?
맞아요. 아, 질척됐어요.
<laughs> 질척해서.
해외 가서 나의 가능성을 더 펼치고 싶다는 꿈은 있는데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니까 이걸 도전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그런 막연한 상상을 하면서 질척을 대다가 아, 이제 몇 년째 질척대고 있으니까 이 질척대는 내 자신이 너무 싫은 거예요. 이제는 그만 질척될 때가 됐다. 좀 결심을 하자.
마침 퇴사도 하게 됐고, 네, 뭐 문제가 있어서 퇴사를 했던 건 아니고 여차저차 해서 타이밍이 된 거죠.
약간 꿈을 위해서 더 이상 이제는 질척댈 수 없어 이러고 퇴사. 약간 여러 가지가 다 박사를 위한 그 타이밍으로 갔네요.
네. 네, 타이밍이 너무 잘 맞아서 지금이 아니면 더 이상 기회가 안 올 것 같은 생각도 들었어요.
진짜. 여러분, 근데 진짜 직장 다니시면서 그래도 어떻게든 영어 하려고 하시고 막 했거든요. 그 옆에서 봐서 알지만 이게 진짜 직장인분들 쉽지 않은 거 아시죠? 다들 시간 관리 진짜 미리미리 하셔서 우리 이 막 12월 이 초에 넣는 학교들까지 다 무사히 넣을 수 있도록 우리 진짜 열심히 준비를 해봐요.
네.
그리고 진짜 좀 박사 유학하시는 분들께 좀 딱 조언 드리고 싶은 진짜 꿀팁 이런 것들이 있다면?
첫 번째는 러닝메이트를 구하세요. 제게는 러닝메이트가 있었어요.
제가 아는 그분이죠.
네, 맞아요.
네, 진짜.
네, 저에게 잉그올을 소개시켜준 너무나 든든한 러닝메이트.
<laughs> 네.
네.
네, 진짜 그분이 먼저 하셨는데 소개해서 오셨고, 다음번 모십니다. 그분도 또 좋은 소식을 갖고 오셨거든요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
그래서 그분이랑은 전공이 거의 안 겹쳐요.
<laughs>
이제 환경이라는 키워드 하나만 겹치고 다른 대외 활동을 하다가 만난 분인데 같이 준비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전공이 같지 않기 때문에 각자 했던 거는 많이 다르지만 이 타이밍에 이거 했는지, 이거 하셨어요? 저 아직 못했는데? 이런 대화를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큰 위안이 되고 외롭지가 않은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나 혼자서 준비를 한다는 게 사실 외로운 과정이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한 명의 러닝메이트라도 너무 소중하다. 멘탈 관리도 되게 중요한데 멘탈 관리 측면에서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.
너무 좋습니다. 다음에 스터디 그룹 만들어야겠어요, 진짜. 또 두 번째 꿀팁.
네. 네, 두 번째 꿀팁. 학교를 미리미리 찾아보세요.
정말. 네.
네, 이게 내 전공이 그냥 랭킹에 쭈르륵 나와서 1위부터 30위까지 딱 지원서 찾아보고 지원서 넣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전공이 아니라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.
맞아요.
근데 박사는 굉장히 세세한 분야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 케이스에 해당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맞아요, 맞아요. 다들 연구가 다르니까.
맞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미리미리 학교를 찾아보고 토플이랑 GRE 할 건지, 사실은 토플과 GRE를 시작하기 전에 학교를 어느 정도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. 저는 GRE를 버리고 시작했는데 학교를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보더라고요.
<laughs> 보는 데가 있고 안 보는 데가 있고, 또 만약에 본다고 나와 있어도 입학처에 좀 보내보고 진짜 이거 듀오링고로 안 되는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여러분 미리미리 하면은 조금 에너지 레벨을 줄일 수도 있어요.
요즘에 GRE를 안 보는 추세라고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지 않고요.
데들도 있죠.
전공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.
또 약간 전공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제 전공은 생각보다 보는 곳이 많았고 그리고 optional로 바뀐 곳이 많아요.
보는 곳.
그 코로나 이후로.
맞아요.
근데 제가 결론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저의 케이스에 한정된 거지만 optional인 데는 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점수에 따라 다릅니다, 여러분. 이게 내도 될 점수면 내면 되는데 이게 또 나오기가 또 쉽지 않잖아요. 우리가 SOP도 준비해야지. 사실은 핏이 더 중요하니까.
맞아요.
그래서 안 내셨잖아요.
네, 저는 무려 4년 전에 한 번 봤는데 그 정말로 공부를 하나도 못한 상태에서 시험을 봤고 저 처참한 점수라서 이걸 내면 오히려 아 얘는 약간 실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처참한 점수였기 때문에 아예 안 냈고 붙은 네 군데 학교 중에 optional인데 합격한 곳은 한 곳밖에 없었어요.
맞아, 맞아. 근데 이거는 좀 자기 전공마다 되게 다를 거거든요. 자기 상황마다. 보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 할 때 좀 보고 약간 평균치가 얼마다 이거 나와 있는 거 있으니까 보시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학교 미리 찾는 거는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, 왜냐면 이게 진짜 한 연구실 찾고 그 교수님 뭐 했는지 보는 것만으로도 시간 진짜 꽤 많이 걸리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이 타이밍들을 조금 이렇게 계산을 해서 우리가 ENFP들이요. <laughs> 그래, 아무리 우리가 P지만 그래도 약간 살짝 J형이 살짝 이제 해서 약간 그런 프로젝션을 할 필요가 있다.
J가 되십시오. <laughs>
우리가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
그리고 또 이제 영어가 사실은 또 자신 없으시다고 그것도 또 고민 엄청 크셨잖아요. 이 세 번째 꿀팁으로 또 좀 전달 주실 수 있을까요?
맞아요. 네. 영어에 대한 두려움 떨쳐내기. <laughs> 세 번째 꿀팁은 매일매일 전화 영어를 하고 잉그올 수업을 들으면서 노세요. <laughs>
노세요. <laughs>
전화 영어를 일주일에 5번 하루 30분씩 했어요. 처음에 시작하는 거 그것도 너무 부담되고 막 식은땀 나고 이러는데 일단 시작하고 나면 익숙해지니까 괜찮거든요.
맞아요.
그렇게 해서 영어를 매일매일 마주하게끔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잉그올 수업을 들었는데 새로운 선생님이랑 이제 인터뷰 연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티키타카 잘 맞는 선생님이 있으면 영어 공부하기 싫은 날 놀았어요. <laughs> 그 퀴즈 자료들이 있으시잖아요.
어떻게 놀았어요? <laughs> 퀴즈 자료.
그래서 어떤 날엔 너무 하기 싫어서 프리토킹으로 신청을 해놓고 그 선생님이 자료를 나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어느 걸 할래?
네. 네. 네.
라고 하셨을 때 제일 쉬운 걸 골랐어요. <laughs> 그림을 그리고 단어 맞추는 거.
뭐 했어요? 네.
그 그림이 뭔지.
<laughs>
이건 진짜 퀴즈 수준의 수업이잖아요.
네네네.
근데 막 원서 쓰고 막 이러느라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공부는 하기 싫어 죽겠고 영어로 대화는 해야겠고 그렇게 해서 그 수업을 들었습니다. <laughs>
아주 잘하셨어요. 그래도 우리가 영어를 했다라는 그건 있잖아요.
맞아요.
죄책감도 덜고.
맞아요.
그러면 이제 좀 진지한 얘기로 한번 살짝 넘어가 봐서 되게 퀴즈 얘기했다가 박사 얘기하니까 좀 웃긴데, 앞으로 박사가 되신다면 어떤 이제 연구를 하시게 될까요?
네. 저는